오늘 이 자리에는 빈 자리 두 의자가 있습니다. 구십삼 세 김복동 할머니, 그리고 구십일 세가 되신 길원옥 할머니. 근데 그분들이 이제는 시간이 우리들이 느끼는 그 시간만큼 그렇게 길지 않았음을 이 빈 자리를 통해서 우리는 느끼고 있습니다. 구십삼 세 김복동 할머니, 국경 없는 기자회에서 세계 백인의 영웅으로 선정해서 책자에 선정해 담아서 출판했던 그 김복동 할머니도 오늘은 병원에서 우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가슴 아프죠, 그죠? 그런데 그 할머니께서 원하시는 건 아마 우리가 더욱더 강한 목소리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는 주저앉지 않겠습니다. 우리가 할머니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할머니의 목소리가 되고 할머니의 기억이 되고 저 가해자들을 향해서는 증거가 되겠습니다. 그 약속을 우리가 할머니께 안겨드리는 것, 그것이 진정으로 할머니와 함께 동행하는 길이 아닌가. 피해자가 한 명도 없게 된다 할지라도 역사는 그대로 살아서 가해자들을 부끄럽게 만들 것이고 피해자들은 더욱더 당당하게 이 역사의 평화의 이름으로 기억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